어, 와니다니 언니 좀 태우러 왔습니다. 알았어요. 고생했네.
으짜, 아유, 잠깐만 기다려. 아이고, 어떻게 켜는 거더라? <laughs>
아이고 아니 봐. 아유.
아, 아니 미안해, 아니야. 언니 이거 음식 좀 정리하고 빨리 여기서 떠나자. 올라갑시다 이제 그만. 올라가자. 올라가자. 가자. 들어가세요.
배 조심.
어, 무거워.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니씨.
와니야 여기 이쪽으로 와. 여기.
미안해, 미안해.
<laughs> 와니를 집어 던졌어.
미안해. 언니가 그러려는 게 아니었어.
아니야 거기서 짝 자고 있어? 역시 서울은 복잡해.
음, 사무실까지 데리러 왔네요.
네, 서울은 복잡해. 내가 물도 청수도 많이 받아왔어요. 따뜻한 물로 씻어.
네, 알겠어요. 내가 맨날 퇴근하는 길이네.
<laughs> 진짜 캠핑카 오랜만에 타는 것 같다, 여행을. 한 달 거의.
사실 어제 너무 오랜만에 여행 가니까 소풍 가기 전에 잠을 못, 잠을 잘 안 오는 거예요.
설레어서. 나도 그랬던 것 같아. 뒤척였네.
아니, 내 나이가 진짜 좀 있으면, 어? 몇인데 아직도 그렇구나 싶어서 되게 신기했어요.
다니는 오늘 이제 오기 전에 붕대를 이제 빼줬어요.
네. 음,
배 잘 봐야지.
음, 오늘 아침에는 되게 그런 기분이었어.
예.
아, 되게 행복하다.
왜 갑자기 느닷없이.
응? 잠을 잘 못 잤지만 그냥 그런 생각, 다니가 아프고 막 죽을 수도 있다는
아, 그렇죠.
그거에 너무 공포스러워서
감사하죠.
그냥 이렇게 다니랑 음, 와니랑 여행을 갈 수 있고 어, 이 그거 자체가 어, 오늘 업무가 끝나면은 와니다니랑 여행을 가는구나라는 게 너무 행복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네.
몸, 몸은 피곤해도.
그렇죠.
그랬는데 너무 늦게 끝났어. <laughs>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행복하지 않아요.
아, 몸이 녹초가 됐어.
<laughs> 네, 몸이 너덜너덜해졌어요. <laughs> 너덜너덜너덜.
내일 눈 온다는 얘기가 있어.
어? 안 돼.
강, 강원 쪽에.
<laughs> 그러지 마.
무서워 죽겠어. 만약에 눈 와, 눈이 와.
아,
근데 우리가 목적지를 가다가 막 내리막길이 있는 목적지면 안 내려가요.
아, 아,
지난번은 그 우리 삽질을 너무 많이 했어가지고.
아,
아이 뭐 도전해보던가. 이번에 토치로 지져버려야지. 눈을 다 지져버리겠어.
네, 후진으로는 저 후진으로는 못 올라가겠습니다. 네.
흙을 뿌리면 됐는데 흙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흙이 얼었어요. 영하 십육 도라 흙이 없어요. 네, 저도 흙 뿌리는 건 알고 있는데 이게 연탄재도 없어요. 연탄을 요새 안 떼니까. 뭐.
뭐 거기 그 길 까놔서 뭐 다음 사람들 올라올 때 편하게 왔겠죠. 아, 그때 딱 올라와가지고 도로에서 참 행복했어요.
네, 아 드디어 탈출했구나. <laughs> 집에 갈 수 있구나.
이 차도 되게 반갑다. 난 너무 오랜만에 타봐서. <laughs> 다니 이제 건강하게 회복되고 같이 가는 첫 여행이라서 좋네요.
거의 칠십 킬로미터 정도 오니까 동서울 터미널입니다. <laughs> 어마어마하게 많이 와야 돼요.
동서울까지 오는 게 여행인데?
그러니까 와, 장난 아닌데요. 오늘 너무 시간이 지금 열 시 다 됐어요. 우리가 저녁도 안 먹었잖아.
근데 배고파.
그러면은 밥도 먹고 해야 되니까 오랜만에 우리가 좋아하는 데서 차박 한번 하자. 좀 더 조금만 더 간다면 휴게소 들립시다.
네.
과연 오늘은 지난번에 이제 알데 난방 조치를 받았거든요.
네. 네.
알데, 내가 그 대표님한테도 알데는 사랑이라 그래서 기도, 기대를 많이 했는데 왜 이렇게 춥냐, 알데 사랑 맞냐.
아, 그니까, 아, 아, 딴 데는 따뜻한데 침실 쪽이 좀 덜.
<laughs> 그러니까 딴 데는 너무 따뜻한데 침실이 추웠다고 거기 다 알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조치를 이렇게 해줬어.
아,
따뜻하자면 좀
아, 진짜?
겁나 왔는데 경기 감추. <laughs>
자, 우리는 천 킬로미터도 갔던 사람들이에요. 하루에 천 킬로미터, 천이백 킬로미터 그래.
아, 미, 미국에서 천, 천이백 킬로미터 갔었죠. 아, 일단 오늘 여기서 좀 밥 좀 먹고, 어, 어.
우선 밥 먼저 먹자. 그 다음 일은 다음에 생각해요.
네, 일단은 시동을 좀 끄고. 어휴. 아니야, 좀 내려가 일단. 어, 어, 아니, 너 고생했어.
음, 나 이거, 이거 해야 되겠다.
아이고 힘들어. 아유.
으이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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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laughs> 언니 데리러 왔어. 집에서부터. 아이고. 옷도 이쁜 거 입고 왔네. 응? <laughs> 다니야, 우리 얼마 만에 같이 여행을 하는 거야. 어, 많이 왔어, 많이 왔어. 너무 좋네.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 앞머리가 자꾸 눈을 찔러서 그냥 머리띠 좀 할게요. 집에서만 하는데 막 도저히 못, 막 미쳐버릴 것 같아요. 머리는 곧 이발할 겁니다. 아, 도저히 못 기르겠어요.
오늘 머리 좀 자르고 그러니까.
갑자기 개 졸려.
아우,
이거 먹으면 뻗는 거 아니에요?
먹고, 먹고 뻗자 뭐.
어, 갑자기 왜 이렇게 졸려? 뭐지?
뒤에도 불 켜주라.
아, 네.
오랜만에 진짜 타니까 되게 반갑네.
그래요?
차도 반가울 수가 있구나. 집이 이사 간 지가 얼마 안 돼서 집보다 나는 여기가 더 집 같아요.
네.
<laughs>
저, 아니, 아유, 이렇게 목 말랐구나. 아니, 홈플러스에서 사온 거예요. 아니야, 오빠 밥 좀 먹을게. 네, 먹어요. 나는 안 먹을 맥주. 아, 여기서 먹어야겠다. 아니.
소리 좀 봐. 짠, 짠.
짠. 아니야, 이제 괜찮아? <laughs> 어때요? 맛있어요?
아, 완전 맛있어요.
네. 많이 봐.
음.
맛있다.
그리고 여기가 제일 따뜻해.
거기가 진짜 알되는 사랑입니다, 저.
가끔 너무 추우면 여기를 이렇게 딱 뜯어가지고 여기 벽에 딱 붙어있어. 너무 따뜻해, 여기가. 지금도 너무 따뜻하다.
<laughs> 표정 봐. 아니, 아니 표정 봐요. 이 캠핑카가 우리가 이번에 두 번째잖아, 이게.
그쵸, 두 번째 캠핑카죠?
캠핑카의, 그러니까 캠핑의 캠도 모르, 모르잖아, 우리 솔직히.
오늘 캠핑을 해본 적이 없죠.
어, 캠핑카 타고는 다니는데 캠핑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음.
캠핑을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어요, 사실.
우리는 그냥 여행인 것 같아, 다니야.
응? 음.
여행. 여행이 맞는 것 같아, 나. 캠핑은 집 같아.
아, 그냥 지금처럼 하루 휴가 내고 이렇게 전날 아무데나 바로 떠날 수 있는 게 그게 너무 좋아서 그래서 이 차가 좋아요.
사실 와니다니 아니었으면 캠핑카 안 샀을 때.
음. 음. 그쵸.
얘네 데리고 어디 여행 가기가 힘들었었잖아요.
음. 그 예약을 다 내가 했잖아요.
그러니까 힘들었잖아.
대부분 중형견 두 마리면 싫어해요. 애견 동반이라고 돼 있어도 안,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키로수 정해져 있고 막.
그리고 추가금 막 삼만 원씩 내라 그러고. 나 근데 밴 타입도 타보고 싶어요. 솔직히 경제적인 여유가 있으면 지금 이거 C타입 캠핑카잖아요. B타입 캠핑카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경제적 여유를 떠나서 태울, 세울 데가 없어, 세울 데가.
나도 밴타입은 한번 타보고 싶은데
음, 궁금해요. 어떤 느낌일지. 오히려 엄청 편한 거 아니에요?
잠을 불편하게 잘 것 같아서.
근데 안 잡았잖아요.
일단 길이가 안 맞는데 뭐 어떡해.
경험해보지 말고 판단하지 말자.
우리한테 그게 맞는 거 아니야? 아, 뭐, 아, 엄청 편한데 이런 거 아니야?
언젠가 기회가 있겠죠. 타볼.
한, 하루 정도 체험해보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일 박 이 일이나 이 박 삼 일?
일 박 이 일 갖고 어떻게 알아요? 좀 타봐야지. 이것도 언젠간 내가 운전을 해보겠지만 밴타입은 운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할 수 있어요.
다 보여.
내 차 길이 알죠? 오랜만에 맥주 먹으니까 맛있네.
우리 안심 위에서 먹어.
그럴래?
어, 위에서
여기서 먹어. 언, 언니가 옆으로 좀 가질게.
오빠 줄게. 진짜 맛있게 먹지.
입이 이렇게 빨리 움직여.
<laughs> 그러니까 왜 이렇게 빨리 움직여? <laughs> 자, 이제 끝.
몇 개를 주는 거예요?
다니는 세 개 붙어 있는 거 하나 줬어요. 예, 이제 끝. 그만해. 너. <laughs> 맛있었어? <laughs> 얘 봐. <laughs> 표정 봐. 난 보지도 않아.
에휴, 잘 먹어.
밑에만 봐. <laughs> 다 끝났어.
와니는 왜 이렇게 보고 있어 계속?
내가 뭐 먹을 거 뭐 없나? 맞아.
어디, 어디 가려고 또 옷을 입으실까요?
어디 가겠어요?
딩동댕 화장실. 화장실 진짜 자주 가. 그죠?
주로 한 번 가는 건데?
에이.
어우, 밖에는 시끄럽구나.
와니야, 참 이해할 수가 없어. 아니 화장실이 안에 있는데 굳이 왜 저기까지 가는지 모르겠어 언니. 아니 여기 화장실 쓰고 나서부터는 공중 화장실 가기가 싫던데. 응? 갑자기 뭐지?
추워. 시동을 누가 켜놨어?
응, 근데 문 열기 전까진 몰랐어요.
몰랐어요?
안 들죠?
너 들 수 있을까? 하나, 둘. 아니 왜요? 잘하고.
볼게요. 아니야, 언니 그만 자러 들어간다. 옷 갈아입으러 간다.
아니야. 옷 벗고 자야지. 일어나봐 이렇게. 옳지. 뭐 땡길 테니까 이렇게 해. 땡겨. 뒤로 빼, 빼. 옳지. <laughs> <laughs> 어, 잘 자. 자, 다니는 나 여기서 잘 거야? 잘 자. 아유, 벌써 누웠어요. 잘 자요.
자.
네. 잘 잤어? 또 발 들지 마. 잘 잤어요. 차 소리가 시끄럽다, 아침에는. 씻을 거죠?
네.
네. 온수 좀 켜줄게. 네. 씻어요.
아니야, 좀 나. 언니 좀 씻을게.
비가 왔네, 밤새. 어, 차 깨끗해졌는데요? 어.
우리도 아침 간단하게 먹어요? 네.
와, 언니 밥 좀 먹을게. 난 귤 한번 먹어야겠다. 아.
요즘에 회사 가면 아침으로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먹어요.
두 개.
이게 아. 이거 한, 하나, 한 팩.
<gasps> 이거 한 팩?
너무 많이 먹나?
별, 별로 맛도 없는 거.
너무, 마, 너무 맛있지 않아요?
오, 귤 맛있다. 음료수가 필요 없어.
그래도 잘 잤어요.
아침에 너무 시끄럽더라고.
음, 옆에 시동 켜고 있는 차가 있어가지고.
뭔 소리야.
먹고 싶대요.
밥은 뭐 일단 먹었잖아. 원래 하지마.
그게, 그게 먹고 싶대요.
아, 이건 안 돼. 흰자는? 흰자는 많이 줘요, 그럼. 하나 먹고.
그래, 나 어차피 두 개 먹으니까. 얘네 오빠 걸로 나눠줄게.
그래, 나는 안 먹어도 돼. 맥반석이야, 이거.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이상하게 나오네.
자.
노른자만 먹어, 쟤는. 얘 잘 먹겠지. 야, <laughs> 뭐든지 잘 먹어.
안, 안 먹어요, 진짜 이거?
봐봐.
먹.
안 먹는다니까?
말대는 그냥 켜놓고 가죠.
정리 다 됐어요?
네, 이제.
출발 준비.
아이고, 너는 이거 이제 와니 거였는데 똑같으니까 사이즈. 이거 들어야 입을 수 있지. 왜 이러고 있대, 씨. 무슨 씨, 왕족이야, 씨. 편안해.
왕족이에요.
아니, 그렇, 그렇지, 말하면 그러네, 왕족이야, 씨. 썩을. 아, 움직이질 않아, 왜 이래? 바나나, 이거.
어, 왕족은 <laughs> 이렇게 입혀줘야 돼요.
아, 아예 안 움직이네. 이걸 해야 돼. 일어나. 그렇지. 네가 배가 이게 회하면 안 돼. 와니가 <laughs> 들려나가지고.
뽑아야 주죠.
나는 이걸 해야지. 소리부터 이상해.
졸, 지금 졸린 것 같아.
그러네. 가서 좀 자. 제군들 갈 준비 다 됐나?
안 됐나 본데?
안 됐어? 다 됐으면은
자기가 안 됐네 아직.
내가 안 됐어.
그걸 열어야 가지.
일단 돌리고
운전을 하려면 열어야 가지.
역주행으로 갈 수 없지.
응.
그래서 이게 꼬물꼬물 움직이는 거는 참 그렇게 거대한 것 같진 않아.
응.
오케이.
다 열고 가야 되겠어.
어, 은베리 이제 이렇게 해서 뒤로 저쪽으로. 뭐, 뭐야? 어, 미안해. 자, 이제 이동을 해봅시다. 저희는 휴게소에서 너무 어저께 늦고 배고파서 저희가 좋아합니다, 휴게소 차박. 근데 아침에 좀 시끄럽기는 했어요. 저녁에는 괜찮은데 아침에 시끄러워서 깼고, 저희는 차박 잘하고 이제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자! 고! 고! 고!